아버지여 나의 마음을 맡아 주관하시고 완악하고 교만한 것 변케 하여 주소서. 온유하고 겸손하여 화평하게 하시고 망령되고 악한 일을 물리치게 하소서. 하나님의 은총 속에 나를 보호하시고 주의 사랑 줄이 되어 나를 메어 주소서. 구세주의 흘린 피로 죄를 씻어 주시고 성령이여 하늘 길로 나를 인도하소서. 아멘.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사십칠 절에서 오십삼 절 말씀입니다. 말씀하실 때에 한 무리가 오는데 열둘 중에 하나인 유다라 하는 자가 그들을 앞장서 와서 예수께 입을 맞추려고 가까이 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유다야, 네가 입맞춤으로 인자를 파느냐 하시니 그의 주위 사람들이 그 된 일을 보고 여짜오되 주여, 우리가 칼로 치리이까 하고 그 중에 한 사람이 대제사장의 종을 쳐 그 오른쪽 귀를 떨어뜨린지라. 예수께서 일러 이르시되 이것까지 참으라 하시고 그 귀를 만져 낫게 하시더라. 예수께서 그 잡으러 온 대제사장들과 성전의 경비대장들과 장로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강도를 잡는 것 같이 검과 몽치를 가지고 나왔느냐. 내가 날마다 너희와 함께 성전에 있을 때에 내게 손을 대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나 이제는 너희 때요 어둠의 권세로다 하시더라.
예수께서 잡히실 때에 대제사장들과 성전의 경비병들은 검과 몽치를 가지고 왔습니다. 그러자 그들을 막기 위해 한 사람이 대제사장의 종의 귀를 칼로 쳐 떨어뜨렸습니다. 그러나 그 사람에게 예수님이 하신 말씀은 이것까지 참으라 였습니다. 그리고 다친 자의 귀를 만져 낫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잡히심은 부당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자신의 처지와 상황에 대해 불평하지 않으시고 자신을 올가매려는 사람의 상처까지도 낫게 해 주셨습니다. 그들은 검과 몽치를 가지고 왔으나 예수님은 그들을 용서하심으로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창을 쳐서 낫을 만들리라는 이사야의 예언을 몸소 이루셨습니다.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도 많은 부조리함과 불합리함을 경험하며 살아갑니다. 그러한 환경에서 살아남기 위해 우리는 마음의 칼로 다른 사람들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다치게 합니다. 그런데 이제는 이것까지 참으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합시다. 도리어 나에게 상처를 주는 사람의 상처까지도 보듬어 줄 수 있는 사람이 됩시다. 누구보다 죄가 없으신 분이지만 또 누구보다 큰 고난 가운데서 우리를 위해 피 흘리심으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신 예수님을 기억한다면 능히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내가 속한 공동체에서 만나는 사람마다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축복합니다. 이렇게 인사를 나눠 봅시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누구보다 큰 용서를 베푸신 예수님을 따라 용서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